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메리안입니다. 원래요 저밖에 메리안이 없는 줄 알았는데 메리안 분들이 진짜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이름을 교체하려고 했는데요. 교체할 수가 없어요. 교정 때문에. 교정이 뭐였는지 까먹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계정이구나. 죄송합니다. 계정 때문에 못하게 됐어요. 제가 오늘 낮에 영상 한 개를 올렸었어요. 우리들이 모르는 뒷세계 사람들이라는 제목인데요. 진짜 그 사람들은 우리들을 위해서 항상 짐을 나르고 힘든 일을 많이 하면서 저희가 원하는 것을 맨날 해주시잖아요. 그 정도면 뒷세계 사람들이 많습니다. 제가 아직 얼굴 공개는 좀 어렵겠고요. 한 3, 4일 그 뒤쯤에 할 거예요. 이거는 저희 집 창문 밖에 있는 엄청 큰 나무 한 그루. 제가요, 자고 있으면 이게 막 가까이 다가온다 할까 뭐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오늘은 그냥 지금은 그냥 공개 영상입니다. 제가 공개를 안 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막 공개를 합니다. 원래는 그냥 동영상 찍어서 자막을 해놓고 만든 다음에 현영이라는 제 친구한테 보내려고 했는데요. 근데 하다 보니까 <laughs> 유튜브에 들어가지고 채널을 만들게 됐습니다. 아주 속 시원하죠? 그럼 전 이만 내일도 영상 올릴게요.